나 형 뒤.
챔스 이거 화면 좀 볼게.
아니 고템이 왜 이렇게 세? 챔스에서 세려고 하는 거야?
내 거 아니야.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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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매점 안해. 매점 오른쪽. 체크 체크 체크.
체크도 나왔어. 체크라 떨어졌어.
까비.
운영 가면 죽어. 운영 가면 죽어. 운영 가면 죽어.
나 못 가줘 형.
뺏어 째고 있어.
예,
형 와봐 와봐. 나 막아. 여기 왔어. 베이스.
가는 중.
가자 가자 가자. 갈게.
어?
나 너무 믿었네.
필이었네.
나 싸워 박았는데?
주애랑 슈트 필.
계속 봐야 돼.
아, 내가 맞아. 필.
아니, 동현이 형 정도면 믿을. 동현이 형.
에방 다운.
필 다운, 필 다운. 이부대까지 있어. 이부대.
A 나 모른다. 기다려봐. A 먹었다. 나이스. A
A 다운.
됐어.
다운. 어디서 간 거야? 어디서 간 거야?
이거 A 설 때 했던 거 같은데?
A 먹어, A 먹어, A 먹어. A 먹어, A 먹어, A 먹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체크 B.
얘들아, 이거 A 먹었어.
A 먹었고 B 부대 있어. 서도 돼 형. 부대 센 간조. 센 봐줘. 가지마. 빨리 빨리 빨리.
체크야, 체크 하나. 두부살?
체크 왔다.
체크 빠졌다.
체크당 너가 거기 봐야 돼. 부들배.
나 매점 왔어. 두부살이야, 두부살.
사이가 권총 뜯어줘. 가지마. 권총 뜯어줘 그냥.
어, 매점, 매점, 매점. 두부살, 두부살.
두부살은 뭐야?
바로 앞에 두부.
깍두기, 깍두기.
어어어어어.
야, 깍두기 살라니까 그렇게 가는 사람이 어딨어?
아,
근데
아니.
첫 판부터 뭐야? 나 머리끼로 왔어.
빠지면 왼벽 다. 정말 하나 더. 정말 하나 더. 기다려봐.
야, 저건 뭐야?
격자 대가. 우리 P, P, P9, P6, P6. 내가 P6.
기억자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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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롱백샷 롱백샷 필짜리. 기억자로.
왼벽, 왼벽.
제 P1이야, 제 P1이야.
아, 정말.
정면.
P1 다운이고.
피백이야.
정면 클.
격자로 갔었거든. 마지막으로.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왼벽, 왼벽.
왼벽이다.
격자로.
빠졌다. 정면 빠졌어.
격자 한 대 더.
격자 한 대. P60, P30.
아, 홀로.
격자 나왔다.
기억자 홀로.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완짤클.
녹디나 머리 녹이 조심해봐 형.
절컨이 안 맞았어.
숏 오픈인데? 녹디폭 가봐, 녹디폭. A 라이플이거든?
컨디.
삐꼬다.
폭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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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조심. 숏 먹어서 숏 가자, 숏 나가자, 숏 나가자, 숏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봐.
나 숏 A 볼게.
점프로 나가봐. 일단 천천히, 천천히.
1문 1문 1문. 1문 1문에 컨디스나 컨디스나.
머리 봐봐.
동현이 형 컨디스나.
통다. 어디야? 라플 어디야?
A 둘이야, A 둘이야, A 둘.
아, 쓰리깡, 쓰리깡 1문, 쓰리깡 1문.
피살해줄게.
1문 1문.
피살해줄게, 피살해줄게.
간다.
아, 뭐야. 아, 1문 왜 이렇게 빨리 와?
1문.
다운, 다운,
나이스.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우리 B 가자 형.
B 보라서 B 보라서.
머리 낚시, 머리 낚시, 머리 낚시, 머리 낚시.
그리고 이거 A셋 A셋 쇼록에 B 붙이고 쓰리깡 니자둘이야, 니자둘.
가봐, 가봐.
쇼노기 쇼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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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스나이 쇼노가 배 머리 4호도였어.
설대 피, 설대 피, 설대 피, 설대 피. 피따기.
기다려도 돼?
아니, 아니, A 먹었어.
아, 기다려봐. A 좀 나가줘.
1문, 1문, 1문,
1문 간다.
1문에 홀, 1문에 홀.
기다려봐.
아, 롱필 라플.
잡아줘야 돼요.
롱필, 롱필.
아, 형.
1문 나간다. 고추 들고.
아. 같이 먹어봐.
메슬 하나야.
다운. 천천히, 천천히. 쇼폭대기였나 본데? 쇼진 있나 보다, 쇼진.
오케이, 오케이. 설대번호 따로.
야, 이거 B층 가자, 그냥. B층 가자, 정면 알지 말고. 바닥 셋 갈게, 바닥.
가게.
홀 빼봐, 홀 빼봐. 2층으로 가. 바닥 셋 가자.
저 뺐어.
없어. 쇼도 없어.
2층 바닥 셋, 바닥 셋, 바닥 셋. 아, 일기, 일기, 일기. 라플 먼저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어, 내가 먼저 쓸게, 내가 먼저 쓸게.
나 뒤에 있어.
갈게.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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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2, 2, 2, 2, 나이스.
이기 다운, 이기 다운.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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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3기, 3기, 3기.
3기 도와줘, 도와줘. 잡아줘, 잡아줘.
3기 한 대, 3기 한 대, 3기 한 대. 알갈, 알갈, 알갈.
3기, 3기, 3기. 3기, 중동, 3기, 중동, 3기, 중동.
천천히, 천천히.
아, 3기, 3기.
3기, 3기, 반피. P50? P50이야, P50.
총알 없다, 총알 없다.
갈고해, 갈고해.
총알 없다. 라플 총알 없어.
나이스.
나이스! 바밤바!
바밤바. 클리어. 슛 하나 더. 슛 삐하나, 삐하나. 삐하나야, 삐하나, 삐하나. 삐하나 애하네. 삐하나 애하나.
아, 올라가 있다.
가봐,
빼야네, 빼야네.
A 먹었다, A 먹었다.
얘 빼야네.
Mission clear. Red team win.
패스나 패스나. 일자로 조심. 이때 하나.
해보자 해보자.
이때 하나 있어. 짜스나 위에 짜스나 먹었다.
숏다운. 짤스나래. 에이전은 라이플. 봐봐 봐봐.
이거 삐소리 엠 찍어.
괜찮아. 나이스 포.
엘미도로 갈게.
나 여기서 빼고 한 번 더 해줄게요. 여기서 봐줘야 돼.
하나 더 있다.
다운이야.
예전
80 남기. 예전 라플.
예전 폭 하나 빠졌어. 지금 없어 예전. 예전 하나 다운.
A도 A 조심.
센 P60.
어디야? 센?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갔어요. 내리막 갔어요.
아, 빼요, 빼요.
에방까지 먹어놨어. 에방까지 먹어놨어.
삼박에서 보지, 삼박에서. 안전하게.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나이스.
자.
Bomb has been defused.
예전이라서 나와서
Mission clear. Blue team win.